다니엘 육 장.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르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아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오늘은 다니엘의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다니엘의 신앙의 모습, 결과적으로는 사자굴에서 하나님께서 건지시는 그런 사건도 있었지만 신앙의 본질적인 모습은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일 장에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나갔던 모습, 그게 다니엘의 신앙이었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다니엘의 신앙은 어떤 것인가? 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의 신앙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신앙은 어떤 부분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조서의 왕이 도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혔다. 그 당시로 보면 이제 끝이지요. 결론이 난 겁니다. 그 나라의 왕이 도장을 찍었다. 누가 이것을 왕도 못 바꿉니다. 끝인 겁니다. 결론이 난 겁니다. 근데 다니엘은 왕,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알고도 인간의 결론이 하나님의 결론이 아니라는 것을 믿는 신앙, 이것이 다니엘의 신앙이었다. 이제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론 내기까지 기도하는 것이지요. 엎드리는 겁니다. 종종 많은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해 나가면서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더 이상 길이 없다, 여기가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낙심이 너무나 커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멈춥니다. 주저앉는 것이지요. 근데 다니엘은 인간적으로 모든 끝이 났을 때 그때도 하나님의 결론 내기까지 기도하고 있다. 이게 다니엘의 신앙입니다. 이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이제 이어지는 것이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 주의 깊게 보아야 되는 것이 전에 하던 대로입니다. 기도는 믿음 없으면 할 수 없습니다.
뭐 다른 부분 일들과 좀 다릅니다. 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걸 아는 사람만이 계속 기도합니다. 다니엘의 신앙, 그 믿음, 전에 하던 대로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있다. 이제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가 습관이 되지 않으면 정말 기도해야 될 할 때 기도하지 못합니다. 기도하려고 해도 육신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기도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늘 내가 기도하고 싶을 때나 어떤 때에는 정말 하기 싫을 때에도 습관을 쫓아 전에 하던 대로 기도를 하는 사람은 어떤 때라도 기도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게 다니엘의 신앙입니다. 오늘도 새벽 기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오셨지만은 누구나 새벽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 나는 아침에 잠이 없어. 그래서 기도, 새벽 기도가 맞아. 맞을 수도 있지요. 그러나 믿음 없으면 못합니다. 아무리 새벽 잠이 없는 분도 그 시간에 운동합니다. 다른 걸 합니다. 기도하지, 기도하지 않지요. 믿음이 있어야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눈여겨보게 되는 것은 총리들과 고관들이지요. 오늘 보면 고발할 근거를 찾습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고발할 근거를 찾, 찾는 것이지요. 사탄의 속성입니다. 사탄은 지금도 어떻게 우리를 넘어뜨릴까, 어떻게 낙심시킬까, 어떻게 신앙에서 떨어지게 할까, 주님께 멀어지게 할까, 그걸 고민합니다. 그래서 전략을 세우지요. 더욱 놀라, 놀라는 것은 고발할 근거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막다른 골목까지 몰아갑니다. 이게 사탄의 속성이다. 그런 상황이 되면 대부분의 사람은 마음에 상처가 있고 낙심이 있습니다. 두렵고 부, 불안하지요. 근데 습관적으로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는 사람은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기 때문에 갈피를 잡지 못, 다른 기도하, 기도하지 않는 사람도 그렇고 기도하는 사람도 그렇고 갈피를 잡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습관대로 기도하는데 이 갈피를 잡지 못하는 마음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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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을 찾고 방향을 찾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알게 되는 것이지요. 이게 기도의 능력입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버틸 뿐만 아니라 헤쳐나가는 그 비결을 알게 되는 겁니다.
풍랑이 일 때에 습관적인 기도를 통해 마음을 잡고 방향을 잡고 능력을 받아 승리하는 신앙, 이게 다니엘의 신앙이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구절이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우리가 늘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모든 것은 선으로 마친 겁니다. 이미 우리의 선한 싸움은 선으로 마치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은 지금 어떠한 것도 결국은 감사로 마치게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입니다. 어떤 부분도 지금도 도저히 감사하지 못할 일인데 하나님은 감사로 바꾸어 주시는 것이지요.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다니엘의 신앙은 그 신앙입니다. 지금은 도저히 위기 상황이고 정말 어려운 상황이고 원망과 한숨이 터져 나오는 상황이지만은 결국은 이것을 감사로 마무리하게 하실 것이다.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런 믿음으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결국은 감사로 하나님께서 마무리하고 열매 맺는 것을 보는 것이지요. 그런 역사를 저와 여러분이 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삼백삼